네, 두 번째 시간이네요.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었죠? 거듭제곱하고
지수하고.
네, 이렇게 세 개를 배웠었죠. 기억나나요? 네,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그다지 어렵지 않았었어요. 그쵸?
어려웠어요.
아닌가? 예, 어쨌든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네, 이 네 가지를 배우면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뭘 배울 거냐면 소수가 뭐고 합성수가 뭐고 인수가 뭐고 소인수가 뭔지, 네, 이 네 가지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우선은 네, 소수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네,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소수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기억나나요? 예를 들어 0.32 아니면 뭐 1.435 이런 식으로 1의 자리보다 더 아랫자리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소수점을 찍고 그 뒤에 숫자를 썼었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뭐라 불렀었냐면 소수라고 불렀었는데, 이때 소자는 여러분들 이 소가 한자로 작을 소자 이렇게 쓰나요? 네, 작을 소자를 쓴 소수였어요. 네. <clears throat> 오타가 있네요. <laughs> 잠시만요. 네, 작을 소, 작을 소. 네, 그래서 작은 단위를 나타내는 수다 해서 소수라고 불렀었는데요. 오늘 배울 소수는 조금 다른 한자를 써요. 그럼 오늘 배울 소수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오늘 배울 소수에서 소자는 어떤 한자를 쓰냐면 바탕소자라는 한자가 있어요. 바탕소. 이거 어떻게 쓰냐면 어떻게 쓰더라? 맨날 까먹네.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바탕소자를 써요. 이 바탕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TV를 봐요. TV를 보면 TV 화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러 개의 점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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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점점점.
그만해.
네, 이 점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 TV 화면을 구성하는데 이 점 하나하나를 우리가 화소라고 부르거든요. 여러분들 화소라는 말 들어봤나요? 네, 들어보지 못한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나오는 소자가 바탕소자예요. 바탕소자. 자, 이 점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TV의 전체 화면을 만들게 되죠. 이 점 하나하나는 그 TV 화면의 바탕이 된다라고 해서 바탕소자를 씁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소수라는 것을 배울 건데 이 소수라는 것은 뭐의 바탕이 되는 수냐? 네, 바탕이 되는 수인데요. 자연수의 바탕이 돼요. 자연수. 그러면 왜 소수가 자연수의 바탕이 되는지 선생님이 조금 이따 알려주도록 할게요. 도대체 소수가 뭐길래 자연수의 바탕을 이룬다라고 말을 할까요? 네, 조금 이따 알게 될 거예요. 그럼 소수의 뜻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혼자 신났네요.
정신 차려.
네, 그래서 소수가 뭐냐면 자, 1보다 큰 수 중 자, 1보다 큰 수 중에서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뿐인 수가 소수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3이 있고요. 4, 5,
6, 7, 8 그리고 13이 있다고 합시다.
여러분들 3의 약수 뭐 있어요? 3의 약수. 3의 약수는 그쵸, 1하고 3이 있죠. 네, 4의 약수는 뭐가 있어요? 4의 약수. 4의 약수는 뭐가 있냐면 그쵸, 1하고 4. 그죠? 그 다음에 2가 있어요. 5의 약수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5의 약수 1하고 5가 있죠. 네, 6의 약수를 한번 찾아보아요. 6의 약수는 1 곱하기 6은 6이죠. 그죠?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은 3, 6이죠. 그죠? 그래서 6의 약수는 1, 2, 3, 6. 7의 약수는 뭐가 있냐면 1하고 네, 7이 있죠. 8의 약수는 뭐가 있어요? 1 곱하기 8, 2 곱하기 4. 또 있어요? 네, 없어요. 13의 약수는 찾아보면 1하고 네, 13이죠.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숫자가 써 있는데요. 이 중에서 소수를 고르세요 하면 어떤 숫자를 고르면 되냐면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지금 3 입장에서는 3이 자기 자신이잖아요. 1과 3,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 이런 수들이 소수예요. 여러분들 5를 보시면 약수가 뭐 있어요? 그쵸, 1하고 5, 자기 자신이 있죠. 이런 거를 소수라고 합니다. 7도 소수일까요, 여러분? 그쵸, 약수가 1과 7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소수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또 13도 소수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13은 약수가 1하고 자기 자신밖에 없기 때문에 소수라고 한다. 그럼 여러분들 4는 소수일까요? 그쵸, 소수가 아니죠. 왜 아닐까요? 맞아요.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하나가 더 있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소수가 아니다. 여러분들 6은 소수일까요? 그쵸. 이번에도 소수가 아니죠. 왜냐면 약수가 1하고 자기 자신 말고 다른 것들도 약수로 갖기 때문에 소수가 아닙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소수가 뭔지 알겠어요? 그래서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뿐인 수를 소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대표적인 소수가 뭐가 있냐면, 예로 소수가 뭐가 있냐면 2, 3, 5, 7, 11, 13, 17, 19 등등등 소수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수의 뜻을 보면 1보다 큰 수중이라고 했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1은 소수일까요?
그쵸. 1은 소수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소수의 뜻 자체가 1보다 큰 수만 소수라고 하거든요. 1보다 큰 수 중에서만 생각하는 거거든요, 소수는. 그래서 여러분들 1은 소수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우리가 초등학교 때 자연수라는 거 배웠는데 기억나요? 자연수가 뭐였어요, 여러분들? 자연수가 뭐였냐면 1, 2, 3, 4, 5, 6 점점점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긴 수가 자연수였죠. 네. 근데 이 자연수를 우리가 중학교에서는 세 가지로 분류를 해요. 어떻게 분류를 하냐? 1, 그리고 소수,
그리고 합성수.
우리가 자연수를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자연수를 1과 소수, 합성수로 분류를 하는데요. 우리가 1과 소수가 뭔지는 이미 알고 있죠. 그러면 합성수가 도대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기 좀 조절했고요. 네, 합성수가 뭐냐? 합성수. 여러분들 합성수는 뭐냐면 1도 아니고 1도 아니고 소수도 아닌 소수도 아닌 자연수. 그냥 합성수는 뭐냐면 1도 아니고 소수도 아닌 수가 합성수인 거예요. 어때요? 간단하죠? 자, 합성수에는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 4를 보면 여러분들 4가 1이에요? 4는 1이 아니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4가 소수예요? 그쵸, 소수가 아니라고 했었죠. 왜냐하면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것도 약수로 가지니까. 그러면 4라는 숫자는 1도 아니고요, 소수도 아니에요. 그러면 뭐라 부를까요? 그쵸, 합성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합성수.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 1도 아니고 소수가 아닌 수가 합성수고요. 여기서 4, 6, 8 이런 것들이 합성수예요. 왜냐하면 이 친구들은 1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연수는 셋 중에 하나로 분류가 돼요. 여러분들 소수와 합성수가 뭔지 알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어떤 숫자가 소수인지 합성수인지 알아보려면 어떻게 판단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약수를 모두 찾아보는 거예요. 약수를 찾을 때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수가 혹시 약수면 이 수는 합성수인 거고 1과 자기 자신만 약수로 가지면 소수인 건데 72라는 숫자는 뭐 2라는 것도 약수로 가지니까 얘는 합성수가 되겠네요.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알려줄 것 같아요. 네, 학원이든 뭐 교과서든 다 나와 있는 내용인데 왜 소수라는 이름을 붙이고 합성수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선생님과 함께 조금 깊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3이 있고 4가 있고 뭐 5가 있다고 합시다. 자, 뭐 할 거냐면 선생님이 이 숫자들을 곱하기로 분해시킬 거예요. 자, 근데 3이라는 숫자는 곱하기로 분해시킬 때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밖에 없냐면 1 곱하기 3밖에 없어요. 지금 3을 분해할 때 3보다 작은 숫자로 곱하기로 분해할 수 있나요? 자연수들의 곱으로?
할 수 없죠. 근데 여러분들 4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 곱하기 2로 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5는 어때요? 5도 네, 5보다 작은 숫자들의 곱으로 표현이 안 되죠. 네, 지금 소수들의 특징이 뭐냐면 더 이상 분해할 수가 없어요. 어떤 수로 분해할 수 없냐면 자기보다 작은 수. 예를 들어 13도 13보다 작은 수의 곱으로 표현을 할 수가 없고 1 곱하기 13 이거밖에 없어요. 자, 지금 분해할 수 없는 숫자들의 특징을 보면 이 수들은 모두 소수예요. 소수. 여러분들 아까 소수가 어떤 소자를 쓴다 했었죠? 소자가 바탕소였죠. 네. 아까 TV 예시를 한번 볼게요. TV의 이 점들이 TV 화면 전체를 이루는데 이 점들은 더 이상 분해되지가 않고요. 이 TV의 바탕을 이루게 돼요. 마찬가지로요. 소수도요. 곱하기로 더 이상 분해되지 않고요. 수의 바탕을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소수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곱하기로 더 이상 분해할 수가 없다예요. 네. 근데 여러분들 합성수, 4가 합성수거든요. 합성수 같은 경우에는 4보다 작은 수, 자기보다 작은 수의 곱으로 분해시킬 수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이 4라는 숫자는 2와 2가 합성돼서 만들어진 숫자라고 할 수 있겠죠. 네. 합성수의 특징은 뭐냐면 소수들의 자기보다 작은 소수들의 곱으로 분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합성수는 소수들이 곱하기로 합성돼서 만들어진 수라서 합성수라고 불립니다. 수학을 조금 더 공부하면 소수와 합성수의 의미를 조금 더 잘 알게 될 수 있어요. 자, 좋습니다. 대표 문제 1번과 2번을 한번 풀어보고 강의를 들어보세요. 준비 시.
얼른 풀어.
네, 문제 잘 풀었나요? 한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소수인 것을 모두 고르세요 였죠. 선생님이 정답을 먼저 쓸게요. 정답은 13, 17, 그리고 23인데요. 자, 12는 왜 소수가 아니냐? 12의 약수 중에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2가 있죠. 또 뭐 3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소수가 아니에요. 16은요? 그쵸, 2, 4 이런 것들도 약수로 갖기 때문에 얘도 소수가 아니에요. 20은요? 20은 2, 10, 뭐 5 이런 것들을 약수로 갖기 때문에 소수가 아니에요. 자, 근데 13은 약수가 1과 13밖에 없어요. 다른 건 없죠. 그래서 얘는 소수예요. 17은요? 1과 17만을 약수로 가지니까 얘도 소수고요. 23도요. 1과 23 이외에 다른 약수가 없기 때문에 얘도 소수예요. 22는요? 2나 11을 약수로 갖기 때문에 이 친구는 네, 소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이 세 가지가 되겠네요.
자, 대표 문제 2번 소수와 합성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죠. 네. 그러면 1이 소수인지 아닌지 생각을 해봐요. 1은 소수예요? 합성수예요? 네, 그렇죠. 지금 우리가 자연수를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1은 소수도 아니고요. 합성수도 아닌 거예요. 1은 그냥 1이에요. 그래서 1은 무소속. 이런 말 써도 되나? 아, 네. 그냥 아무것도 아님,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다. 자, 2는 소수예요, 합성수예요? 그쵸, 소수예요. 3은요? 아니요, 3이 아니네요. 6은요? 네, 6은 합성.
수예요.
이렇게 선생님이 답을 썼고요. 2는 소수, 6은 합성수, 5는 소수, 13은 소수, 14는 합성수. 14가 왜 합성수냐면 2나 7을 약수로 가지니까 그래요. 29는 소수예요. 왜냐면 약수가 2랑 1과 29밖에 없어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소수가 뭔지 합성수가 뭔지를 알아봤어요. 이제 딱 두 개, 인수와 소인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수랑 소인수를 알아볼 건데요. 간단해요. 인수는 약수예요. 그냥 약수의 다른 말이거든요. 예를 들어 6의 인수를 구하세요 라는 말은 6의 약수를 구하세요 라는 말과 똑같기 때문에 답은 1, 2, 3, 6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약수를 다른 말로 인수라고 한다. 이 정도 알면 돼요. 네, 그래서 6의 인수는 6의 약수랑 똑같은 말이라서 이거다. 자, 소인수는 뭐냐? 소수 플러스 약수예요. 약수를 다른 말로 인수라고 한다고 했었죠. 네, 그래서 소인수는 뭐냐면 소인수, 네, 소수인 인수. 자, 소인수는 소수인 인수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6의 인수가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1, 2, 3, 6이 있죠? 자, 6의 소인수를 물어보면 뭐라고 답을 하면 되냐면 약수 중에서 소수인 걸 찾으면 돼요. 지금 1, 2, 3, 6에서 어떤 것이 소수예요? 그렇죠. 2랑 3이 소수죠. 네, 그래서 6의 소인수는 2와 3입니다. 이렇게 답을 하면 돼요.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 12의 소인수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12의 약수를 모두 쓰는 거예요. 12의 약수를 모두 쓰면 이건가? 아, 네, 이거예요. 이 중에서 소수들을 찾아봐요. 네, 2와 3. 나머지는 소수가 아니죠? 네, 그래서 소수를 찾으면 2와 3이기 때문에 12의 소인수는 2랑 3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소인수는 간단합니다. 소수인 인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거를 모두 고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대표 문제 3번을 한번 푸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시작!
5분 후.
네, 다 풀어봤나요? 네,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소인수를 구하는 문제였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18의 약수를 모두 생각해보면 네, 이거예요. 약수는 잘 찾을 거라고 믿어요. 이 중에서 네, 소수는 뭐가 있냐면 2랑 3이 있죠. 네, 좋습니다. 30의 소인수도 구해보도록 그 답은 2하고 3이에요. 자, 30의 소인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를 모두 찾아봐요. 약수를 찾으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약수가 지금 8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소수는 2, 3, 5죠. 그쵸? 나머지는 합성수네요. 네, 1, 1은 1이고, 네, 어쨌든 네, 그래서 답은 뭐냐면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게 2랑 3과 5밖에 없기 때문에 2, 3, 5예요. 이런 식으로 75도 구하게 되면, 소인수를 구하게 되면 네, 3과 5가 돼요. 스스로 풀어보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미션 문제, 네, 이 세 문제 풀고 강의를 들읍시다. 지금부터 풀어보세요. 시작.
1년 뒤.
우리가 자연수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했는데 1과 소수랑 합성수로 나눌 수 있다 했는데,
여러분들 1은 약수가 몇 개예요? 1은 약수가 그쵸, 1 하나밖에 없죠. 자, 여러분들 소수는 약수가 몇 개예요? 소수는 약수가 두 개예요. 왜 두 개일까요? 왜 두 개냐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답하면 돼요. 소수의 뜻이 뭐냐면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뿐인 수. 약수가 하나, 두 개인 수라니까요. 다시, 소수가 왜 약수가 두 개냐? 소수의 뜻 자체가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수가 소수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래서 소수의 약수가 왜 두 개냐라고 하면은 소수는 라고 쓰면 됩니다. 그래서 소수는 약수가 두 개예요. 그럼 합성수는 약수가 몇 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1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 합성수는 뜻이 뭐죠? 합성수? 1이 아니고 소수가 아닌 거잖아요. 네, 소수가 아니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소수가 아니라는 게. 소수가 아니다. 소수가 아니라는 것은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뿐인 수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것도 약수로 갖는 수가 합성수거든요. 그래서 합성수는 약수가 몇 개냐면 3개 이상이에요. 3개 이상. 3개 이상. 그래서 합성수의 약수는 3개 이상이에요. 왜냐하면 합성수는 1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니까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것들도 약수로 갖기 때문에 3개보다 많겠죠. 하나, 둘, 3개보다 많겠죠. 네, 3개 이상이에요. 3개 이상. 3개보다 많은 게 아니라 2개보다 많은 거겠죠. 네. 그 이유와 함께 적어보자. 이유를 쓰라고 했네요.
약수가 한 개인 것은 1이고요. 약수가 두 개인 것은 소수니까 <laughs> 합성수는 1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니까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잘 써보세요. 자, 이벤트 문제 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성냥을 두 개 움직여서 식을 완성시키세요 라는 문제죠. 그 수업 시간에 이 문제를 풀라고 시켰더니 풀이가 5가지 이상이 나왔어요. 네, 제가 다 기억을 하진 못하지만 최대한 많은 풀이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예요. 아, 뭐더라? 잠깐만. 아, 그래요. 이거 세로를 하나 지우고요. 네, 세로를 하나 지우고 그것을 여기다 붙여요. 그 다음에 여기를 지워요. 여기를 지우고 그것을 여기다 붙여요. 그럼 뭐가 되냐면 9 빼기 3은 6이다가 나와요. 네, 이게 하나의 방법이고 다른 방법들이 여러 개 있는데 네, 생략할게요. <laughs> 여러분들 궁금하면 선생님 찾아와요. 계약하면, 아, 계약이 아니라 등교하면. 네, 오늘도 끝.